다음은 한 주간의 문화계 소식을 알아봅니다. 이번 주는 코로나십구로 사실상 문을 닫은 부산의 전시 공연 관련 소식을 정리했습니다. 정세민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지역 문화계도 사실상 마비 상태입니다. 부산의 대표 공연시설인 문화회관과 시민회관은 출연자와 관객의 안전을 위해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일제히 휴관에 들어갔습니다. 부산문화회관의 경우 화제를 일으켰던 스페인 출신 여류화가 에바 엘머슨의 전시회가 잠정 중단됐고 이월과 삼월 부산시향의 정기 연주회가 취소되는 등 열세 편의 공연과 전시가 중단됐습니다. 시민회관은 영국 디자인계의 신화 앨런 플래츠 전시회가 잠정 연기됐습니다. 미술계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부산시립미술관은 사월 십구일까지 전시가 예정된 시오타 치하루전과 유월 말까지 예정됐던 미디어 작품전, 유에스비전 등 세 개의 전시가 모두 중단됐습니다. 이 밖에 을숙도 부산현대미술관은 영상 미디어가 기반된 키네틱 설치전, Emotion in Motion전이 중단됐고 지난 이십오일부터 시작 예정이던 동시대 미술기획전 기술에 관하여 전시가 잠정 취소됐습니다. 지역 화랑가도 코로나십구의 충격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월 구일 개최 예정인 제구 회 부산국제화랑 아트페어 바마가 팔월 초로 잠정 연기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